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애굽으로 가지 말고 바벨론으로 잡혀가라 하는 것은, 애굽으로 가는 것은 대부분 귀족들로 이루어졌던 왕의 측근들, 고위 관리들이 유다와 호의적이었던 애굽으로 도망가 나라는 잃었어도 개인적으로는 말년을 편안하게 살기 위하여 생각한 피난처고, 바벨론이라는 것은 이제 모두가 지위 여하 고위 간의 지위를 동일한 피난민으로 포로로 살아야 되는 고달픈 자리였으니까 고급한 관리들은 다 애굽으로 피난을 가고, 그리고 괘씸히 여겼던 예레미야마저 잡아갖고 가는 것입니다. 바벨론에 가는 것은 이 모든 거기서 당해야 될 처절한 고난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벌이다를 잊을 수 없는 것이고, 애굽은 피난처를 제공한 안심을 누리고 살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바벨론과 애굽은 천지 차이가 날 만큼 다른 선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둔 목적은 굉장히 큰 것이라서 혹독한 고난을 통하여서라도 그건 깨우쳐야 되고 그 목적지에 가야만 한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시퍼렇게 살아있는 자리인 것입니다. 애굽은 하나님의 뜻을 더 이상 기대하지 않고 자신의 도피처로서 사용되는 것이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의지가 도전을 하고 우리를 깨우치는 그런 과의 직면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벨론 포로에 가야 된다라는 예레미야 선지를 통한 그 선포의 진정한 의미. 애굽을 의지하는 것은 아무 쓸모가 없다. 애굽은 언제나 유다에게는 북쪽에서부터 내려오는 제국을 방패막이 삼기 위한 애굽에서는 호의로 대접했던 위성국에 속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은 그 사이에 껴서 앗수르 바벨론 쪽에 붙느냐 애굽에 붙느냐에서 전통적으로 애굽이 더 강한 나라였는데 나중에는 앗수르와 바벨론이 더 강한 제국이 되는 바람에 애굽이 위협을 느껴 언제나 이스라엘과 유다를 호의로 대접하고 유다는 거기에 자신들을 의지하곤 하다가 결국 망합니다. 한 사람이 위대해지고 철이 드는데 눈물 없는 데가 어디 있으며 한숨 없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제대로 믿으면 고민할 필요가 없다 라는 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이 크면 도전도 더욱 큽니다. 이런 실패의 이야기들은 인생의 진정한 복과 안심과 명예와 자랑이 어디 있는지 아느냐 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무한정으로 실패해야 됩니다.
세상 질서의 도움을 받고, 세상의 평판의 도움을 받고, 세상의 방법의 도움을 받고, 그리고 쓴맛을 보고 성공했으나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게 되고 하는 인생살이가 하나님이 의지를 갖고 우리에게 베푸시고 함께 하시는 나날들이다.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과 신뢰를 나누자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다스리자고 합니다. 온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통치에 우리를 불러 우리를 그의 자녀, 상속자, 영광의 종으로 부르십니다. 고단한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으로 유익을 만든다고 선언하시고 약속하십니다.